근데 확실히 엄청 많이 잡고 했을 때랑 한 가닥 잡고 했을 때랑 매듭의 크기가 확 달라, 확 달라.
안녕하세요. 숱없는 머리 바라랍니다. 오늘은 즐거운 휴문날인데요. 휴문날이긴 하지만 제가 오늘은 많이 바쁜 날이에요. 뭐 때문에 바쁘냐면은 오늘은 오전 오후로 나눠서 증모술 교육이 두 건이 있어요. 참 바쁘게 보내죠. 오전에는 부천에서 한 건을 증모술 교육하고요. 증모술 교육이 끝나자마자 바로 인천으로 넘어가서 증모술 교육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쉬는 날이지만 바쁘게 보낸다는 거.
끊으신 것 같은데.
끊어지면은 손님은 울죠.
네.
손님한테 혼나는 거죠. 그리고 매듭 어디 갔어요?
지금 긴장해서 그래요.
<laughs>
끊어져서 버렸죠.
왜 긴장을 해요? 왜, 왜, 왜 긴장했을까? 음, 맞아. 잘했는데 쓰잘데기 없는 동작이 있어요. 그 쓰잘데기 없는 동작이 있다 보면은 시간 단축을 하는데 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쓰잘데기 없는 동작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시간 단축은 효과가 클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알려드릴게요. 경기도 부천에서 일 차 교육이 끝났고요. 이제 인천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증모술이 뭐 여덟 가닥 증모술도 있고 엄청 많잖아요, 종류가.
음, 많죠.
근데 이 중에 이것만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어요?
저는 일단 안정성. 하나는 안정성 때문이고요. 자연스러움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저희도 이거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요.
음.
근데 기본적으로 네 가닥부터 시작해요.
어,
네 가닥, 네 가닥, 여섯 가닥, 여덟 가닥, 짝수로 이렇게 올라가요.
네.
그리고 음, 붙임머리 했을 때 맨 처음에 배울 때 가발로 배우잖아요.
맞아, 맞아. 맞아요.
가발로 했을 때 쉬웠죠?
언니, 난 사람 보고 사람
사람 머리가 더 쉬워요? 그럼 내가 의도, 의도한 대답이 아니네.
이야. 재밌다, 재밌다. 지혜쌤 진짜 힘이 하나도 안 피하나 봐.
잘하신다.
Good, good. Good, good.
교육 끝.
네, 너무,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
수고 많으셨어요.
진짜.
휴문날 인천이랑 부천 두 군데의 증모술 교육을 다녀왔는데요. 저는 이렇게 바쁘게 휴문날을 보냈습니다. 부천과 인천에서의 교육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궁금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시고요. 빠른 시일 내로 편집을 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 봐요.